안녕하세요, 감놀자입니다. 오늘 이 앞에 사백 암페어 소개했던 거 똑같은 제품이죠. 그러나 틀립니다. 뭐냐, 이쪽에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이십사 볼트 이백 암페어예요. 제가 말씀을 드렸죠. 노세 대세는 이십사 볼트라고. <laughs> 제가 생각할 때 생각이고요. 일단 뭐 테스트 해보면 이십사 볼트가 상당히 좋았어요. 그래가지고 저 이십사 볼트 이백 암페어 돈 주고 구매한 건데 일단 똑같아요. 차이 없어요. 여기 시가잭 두 개 있고, 시가잭, 어, 어, 시가잭 하나, 두 개, 두 개 있고, 충전 단자 두 개 있고, 어, 이게 안 되네요. 고출력 단자 있고, 스위치 이렇게 하면 이제 나옵니다. 혹시 그거 아십니까? 이십사 볼트가 십이 볼트보다 제작 단가가 비싸고 실제 판매 금액도 비싸요. 근데 영상에서, 어, 전에 했을 때 똑같이 바밤부님은 지금 네이버 스토어에서는 같은 금액으로 판매하고 있더라고요. 일단 이십사 볼트가 원칙적으로 더 비싸는 게 정상입니다. 더 비싸져야 되는 게. 어, 수입 원가도 이게 더 비싸다. 근데 지금 십이 볼트 사백하고 같은 금액에 팔고 있는, 있는 부분에 대해서 되게 감사하고, 이 앞에 전기 필요 없는 야외 사옥이 한번 소개드리, 어, 소개드렸는데, 음, 생각보다 저는 진짜 수입품이 없어가지고 뭐 그냥 아이템으로 찍었는데 생각보다 조회수가 <laughs> 나오더라고요. 근데 그게 마침 또 바바무님이 저하고 한번 통화를 했어요. 이게 너무 가격 좀 비싼 것 같다고 이야기해 드렸더만, 음, 그분이 자기가 다시 검토해보고 가격 한번 조정해보겠다 해가지고 그거 만 원 가까이 다운을 시켰어요. 택배비 다 포함하면. 그래가지고 오, 감사하더라고요. 뭐 제가 무슨 힘 있다고 저 의견을 제시한 것 뿐인데 가격을 바로 다운을 해, 하시더라고. 그, 음, 그래가지고 참 감사, 감사하다 마음이 있습니다. 그, 자, 사선 끝나고 오늘 또 이십사 볼트, 아, 이십사 볼트 이백 암페어짜리 이거 뭐 밖에 모양은 똑같으니까 방전 테스트 해볼 거예요. 그리고 여기 밸런스 단자 설치 작업할 겁니다. 방전 테스트에 오랜만에 등장하는 비 십 에이죠? 맞나? 비 십인가? 아, 기계 명칭을 까먹었어요. 이게 뭐더라? 아, 비 십이, 십 에이치. 어, 이 방전기 단점이 십이 볼트는 오 암페어 밖에 안 돼요. 이십사 볼트부터는 십 암페어 방전이 가능해요. 그래서 고용량 할 때만 이거 사용합니다. 이제 설치하고 방전 화면을 보여드릴게요. 세팅을 했습니다. 어, 아까 중에 충전기가 완충 떠가지고 재보니까 이십팔 점 사오육 나왔었는데 지금 보면 전압이 계속 내려가고 있을 거예요. 전압 안정화 현상인데 원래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게 정상입니다. 그 십 암페어 할 거고 커서 이십사 볼트 할 겁니다. 음, 솔직히 방전 용량이 크기 때문에 백구십 암페어 이상 넣으면 실제 이백 암페어 나온다고 보면 되는데, 솔직히 데이터 값에서 이십사 볼트 컷했을 때 이백 암페어 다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스타트 시작합니다. 자, 여기 저 못생긴 얼굴은 컷하겠습니다.
백구십구 점 삼오 암페어 아워가 나왔어요. 그 이백 암페어 다 나왔죠. 이십사 볼트에서 컷을 했으니까. 그 복원이 이십사 점 오삼이 됐거든요. 오, 용량, 자기 용량 다 나오죠. 자, 방전 테스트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. 자, 이제 방전 테스트 보고 오셨죠. 이제 내부에 분해할 건데, 분해하기 전에, 어, 여기에다가 이퀄라이저 설치하면 참 좋아요. 매립형이니까. 근데 이십사 볼트는 인산철 여덟 셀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퀄라이저가 상당히 고가입니다. 제가 검색해 보니까 중국에서는 제가 못 찾았고요. 국내에서는 붕붕카닷컴에서 이십사 볼트 이퀄라이저 제품을 판매합니다. 그게 한 십오만 원 돈이 되는데, 어, 그래서 너무 비싸가지고 십이 볼트 대비 설치는 안 하고 밸런스 선만 작업할 거예요. 대신 배선도가 붕붕카닷컴에 설치해, 어, 판매하는데 정보가 있어가지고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런 식으로 보면 이퀄라이저 팔레스 연결하는 방법이 있어요. 이퀄라이저는 각 단자마다 두 개가 들어가요. 선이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계속 연결이 되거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연결하시면 됩니다. 이거 보시고 생각보다 이퀄라이저 설치하는 거는 배터리 셀까지만 분해하시면 좀 쉬워요. 근데 이 부분은 이번 영상 말고 다음 영상에서 제가 십이 볼트에다가 이퀄라이저 설치하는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. 그 다음 또 이거는 이제 이십사 볼트인데 밸런스 선 연결하는 거 붕붕카닷컴에 이십, 어, 인산철 십이 볼트짜리 이렇게 밸런스 단자 십이 볼트입니다. 배선도가 있는데 이 항공단자하고 보고요. 여기 보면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이라고 적혀 있어요. 제가 연결하는 방법 기준으로 설명드릴게요. 일 번을 플러스에다 이렇게 연결해요. 일 번을 플러스, 이 번을 플러스 일 번 연결하는데 밑에 마이너스하고 옆에서 플러스하고 연결하는 데다가 이 번을 연결합니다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 삼 번은 다시 여기서 반대로 마이너스하고 플러스 연결됐는데 여기다 삼 번을 연결해요. 사 번은 그 다음에 이 마이너스하고 플러스 연결된 데 연결합니다. 그 마지막 오 번은 이렇게 연결합니다. 근데 이십사 볼트는 구 번까지 있는 핀이 있어요. 이런 식으로 더 연장해 가지고 설치해, 아, 연결하면 됩니다. 이게 십이 볼트나 이십사 볼트나 번호만 더 추가됐다 뿐이지 똑같습니다. 이거 보시고 이해하시면 됩니다. 이제 내부에 작업할 거예요. 내부 오픈했습니다. 십이 볼트하고 똑같아요. 내부 구성은 보면 확실히 단자 작업이 잘 되어 있네요. 깔끔하게 절연하고. 이 부분 참 잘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단자 작업 상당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. 어, 문제는 요 앞쪽에, 앞쪽에 단자 구멍을 내야 돼요. 이십사 볼트에 이백짜리가 장착되어 있어요. BMS 이십사 볼트에 이백짜리. 여기 보면 팔 에스 이백이라고 적혀 있거든요. 어, 상당히 괜찮아요. 비엠에스도 좋은 거 썼고, 제가 좋아하는 거지만 <laughs> 좋은 BMS 썼습니다. 이백짜리 장착되어 있네요. 잘 되어 있어요. 제가 그때 또 말씀을 드렸지만 이렇게 단자 부분에 하나하나 다 납땜을 다 해놓은 게 이게 상당히 진짜 힘든 작업인데 이런 식으로 납땜을 다 했어요. 잘했고, 여기 또 각 사이에 이거 절연 다 작업했고 상당히 잘한 작업입니다. 그거 저 여기 구멍 작업을 할 거예요. 이제 아, 구멍 작업하는데 장난 아니겠는데 미리 이렇게 구멍 뚫어 가지고 선을 만들어 놨습니다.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보면 다 번호 적어 놨어요. 작업할 수 있도록. 여기가 이 번, 이 빨간 게 일 번, 여기 테이프 다 번호 적어 놨거든요. 그래가지고 여기에 빨간색 플러스 연결한 게 여기 일 번, 여기 일 번입니다. 그 다음 여기하고 연결된 거 셀이 뭐가 연결됐노? 일 번. 아, 잘못 봤네요. 헷갈릴 수 있는데 이거 보면 여기가 일 번, 아까 이야기했죠. 일 번. 그 다음 여기에 연결된 거 마이너스하고 플러스 연결된 거 이 번. 여기에 그 다음 또 옆에 요쪽에 연결된 게 삼 번. 그러니까 일 번, 이 번, 삼 번. 그 다음 여기 삼 번 연결됐잖아요. 여기에서 열로 연결됐거든요. 이게 사 번, 그 다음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, 여기 마이너스가 구 번이 됩니다. 핀 번호입니다. 핀. 제가 핀을 미리 선을 그렇게 배선을 했어요. 저는 플러스 일 번 잡았어요. 그리고 그 다음부터 연결된 그 순서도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, 구 번 그렇게 연결해 놨습니다. 이 번호는 본인이 작업하기 편케 하는 게 좋은데 대부분 다 일 번이 보통 빨간색 플러스 일 번을 다 잡습니다. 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이 플러스 일 번 잡고 여기다 일 번 연결하고 그 다음 연결된 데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, 구 번입니다. 그 사 에스 같으면 이 연결되어 있는 거 보고 일, 이, 삼, 사, 오가 되면 끝이에요. 요 절반이죠. 그러면 이렇게 연결하면 끝나는 겁니다. 병렬 연결되어 있는 건 의미 없습니다. 이제 작업해 볼게요. 항상 다 연결하고 나면 안전한지, 항상 작업 끝나고 나면요, 마무리하기 전에 배선이 똑바로 됐는지 먼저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인 케이블 보면 빨간 게 하나가 있는 게 있고 오히려 검은 게, 검은 게 하나가 있는 게 있어요. 하여튼 저는 빨간색 첫 번째 게 일 번이거든요. 그래서 각 개별로 다 체크했을 때 전압이 다 일정하게 상관없이 나오면 그 뭐 방전했으니까 한 삼 볼트 정도 나오겠죠. 삼 볼트 각 한 개씩 했을 때 이상 없으면 됩니다. 자, 확인을 다 해가지고 잘못 배선이 한 개가 돼가지고 수정 작업을 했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밸런스 각각마다 나오는데 차이 또 거진 없죠. 차이 자체가 거진 없습니다. 이 정도면 지금 밸런스 상태가 상당히 좋은 상태입니다. 이 밸런스 값이 이 액정판이 화면이다 보니까 카메라가 빛이 계속 반사돼가 안 보이는데 잘 보이시죠? 각 셀 전압이 삼 점 공칠, 삼 점 공칠, 삼 점 공칠, 삼 점 공팔, 삼 점 공팔, 삼 점 공팔, 삼 점 공칠, 삼 점 공팔. 지금 밸런스 해놨고 처음 체크해 보는데 방전하고 나서 밸런스 상태가 상당히 좋아요. 영 점 영일 정도밖에 차이 안 나거든요. 이 정도면 상당히 좋은 상태입니다. 밸런스 상태가. 이제 이렇게 밸런스 이제 이상 없는 거 확인했으니까 이제 케이블 타이 마감하고 요쪽에 이제 약간 좀 정리 좀 할 거예요. 자, 어때요? 음, 이래가지고 밸런스 작업까지 이제 끝났습니다. 어, 실제 금액이 원래 십이 볼트 이백, 사백 암페어보다 이십사 볼트 이백 암페어가 총량은 같은데요. 제조 원가가 더 비싸지거든요. 그래서 이 금액이 더 비싸야지 정상이에요. 근데 제가 이 옆에 사, 어, 십이 볼트 사백 암페어 소개해드렸듯이 똑같은 제품이지만 이십사 볼트잖아요. 금액이 같아요. 오, 이거 상당히 좋은 방법이에요. 같은 금액이 넣을, 보통 일반 세정, 어, 생산 단가가 틀리기 때문에, 어, 비엠에스도 더 고가고요. 그, 같은 용량 출력되면 더 비싸지고, 일단 일반적으로 더 비싸게 받아요. 원가가 틀리니까. 근데 가격 똑같은 가격에 용량 테스트에서, 테스트에서 보듯이 이백 암페어가 나왔어요. 십이 볼트, 아, 이십사 볼트 컷 기준으로 해가지고요. 백삼십삼만 원 맞죠? 백삼십삼만 원인가? 그럴 거예요. 가성비죠. 오늘 또 이 제품 이십사 볼트 이백 암페어 상당히 가성비 좋습니다. 오늘 그거 밸런스 선 연결하는 거 다음 때보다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. 이제 십이 볼트 사백 암페어짜리 가지고 이퀄라이저 설치하는 영상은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 드릴 거예요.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